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해외 출장을 너무 자주 다니고 1년에 쉬는 날이 한 열흘밖에 없었어요. 출장을 갔다가 오면 아이들도 엄청 많이 커 있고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어느 순간 제 삶이 없이 일만 하는 것 같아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카앤피플 인천 남동구 5호 지점이고요. 예, 이름은 박홍근입니다. 어느 기회에 저희 회사에 카인피플이 들어와서 이제 세차를 하는 걸 보고 그때부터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다가, 세차가 제가 취미생활인데 무엇 할까 고민을 하다가 취미생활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직업으로 되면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옛날과는 다르게 개인 시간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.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생활을 하면서 제가 놀거나 가족들하고 여행을 가거나 하는 걸 다 할 수 있으면서 일을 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카인피플만의 장점입니다. 어디를 가더라도 아빠가 없었어요. 저희 애들은. 자기 엄마하고 놀러 가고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가 지금은 이제 아예 제가 없으면 놀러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이들은 너무 좋아하죠. 아이들도 좋아하고 와이프도 좋아하고 가족에 대한 그런 유대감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400에서 500 정도 벌고 있어요. 오전 9시부터 5시까지 일을 받아요. 그래서 5시까지 일을 받으면 7시 정도면 끝나요. 제가 가장 많이 벌었을 때는 860만 원 정도 벌었는데요. 더 벌 수 있지만 그냥 제가 생각할 때 적정량을 정해주는 게 가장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고객님들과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별의별 얘기를 다 해요. 뭐 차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가족에 대해서 얘기도 하다가 뭐 여행에 대해서도 얘기도 하고 수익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많이 돼요. 그 단골 고객님들이 대부분 소개를 많이 시켜주세요. 소개에서 소개로 넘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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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단골 고객님들이 거의 50분, 100분, 200분, 최고 많을 때는 한 400분까지 되세요. 이제 광택이라든지 실내 클리닉이라든지 에바 클리닉이라든지 일단 금액적으로 큰 부분도 샵에 가서 할 수 있지만 저한테만 받으려고 이제 생각들을 하세요. 1인 창업을 하면 동료가 없어서 많이 외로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카인피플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카인피플은 본사, 선배 대리점, 동기 등 카인피플 가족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습니다. 카인피플 창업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지금 도전하세요.